혈관은 우리 몸에서 혈액을 운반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혈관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우리 몸은 피곤하고 무기력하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혹시 혈관이 안 좋아지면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피곤하고 무기력해질 뿐만 아니라 두통과 복통 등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Life is upgrading.
혈관은 막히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혈관을 뻥 뚫어주는 음식과 꽉 막는 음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연어입니다. 연어는 회로도 먹고 구워서도 먹는 생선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재료 중 하나죠. 연어에 오메가3가 풍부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우리 식탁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마늘이 혈관을 뻥 뚫어준다고 하니 안 먹을 이유가 없겠습니다. 특히 마늘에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혈전을 예방하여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만능 식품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를 먹으면 치매 예방이 된다고 해서 드시는 분들 종종 있으신데요. 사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을 도와준답니다. 호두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혈관을 뻥 뚫어주는 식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라도 꾸준히 드시는 식품이 있으셨다면 정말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지만 잘 안 드시는 분들이라면 다음에 마트에서 장 보실 때 잊지 말고 꼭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혈관을 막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배달 음식이나 간식 많이 드시나요? 사실 우리가 흔히 먹는 치킨 같은 튀김 음식은 트랜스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음식을 자주 드시게 될 경우 혈관을 좁히고 막히게 합니다. 되도록이면 튀김보다는 구운 것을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짜거나 달게 먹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자극적으로 음식을 자주 드실 경우 혈관 벽에 염증을 일으켜 혈관 건강에 해롭습니다. 우리 혈관은 건강할 때 지켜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고당분, 염분이 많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식단 선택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